청취하고 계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본 방송의 강의는 투자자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 비교된 것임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라면서 이 방송은 시청자들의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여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에 대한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트는요, 241선과 볼린저 밴드 중앙선과 3일선으로 이루어진 차트입니다. 주식은 어렵게 보는 것보다 더 간단하게 볼수록 더 이해하기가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 차트는 신풍제약의 차트입니다. 신풍제약의 차트입니다. 신풍제약의 차트입니다. 자, 이렇게 3일선과 5일선이 만나는 시점, 이 시점이 매수 시점이고, 요게 틀었을 때는 일단 팔고 또 만났을 때는 사고, 이렇게 매수 시점을 정합니다. 그리고 또 RSI가 구름이 물에 들어왔을 때만 매수를 또 하는 방향도 좋은 방향이고요. 이렇게 RSI가 이 기준선을 이탈할 때는 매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또 그렇게 보면은요, 또 이 파미셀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파미셀. 자, 여기서 음의 기운이 있을 때 RSI가 음이 있습니다. 241선을 돌파하고 이럴 때 매수를 합니다. 이럴 때 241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또 여기 또 음의 기운일 때도 이 3일선을 기준선으로 잡고요. 3일선을 이탈하면은 일단은 팔고, 그나마 5일선도 이탈하면 무조건 팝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음의 물의 기운이 있을 때 매수로 해가지고 기다리면은요, 또 다른 시세를 분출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면은요, 241선이 도달했을 때 이때가 그 다음날, 혹시 더 빠질 수도 모르니까 그 다음날을 보고 매수를 합니다. 여기도 MACD, RSI가 물에 있을 때 이때 물에서 벗어나는 이 시점이 매수 시점입니다. RSI가 물에서 벗어나는 시점이 매수 시점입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타고 가고 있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는 투자에 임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누지랩이라는 종목이요. 오늘 어제 241선을 이 앞에도 출발했다가 241선을 찍고 어제 물이 음의 기운에 있기 때문에 음의 기운을 벗어나는 이때가 매수 시점입니다. 이렇게 음의 기운의 RSI가 음의 기운에서 벗어나고 241선 위에 있는 종목 위주로만 투자를 하는 게 현명한 투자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화장품을 보겠습니다. 한국 화장품은 241선이 이렇게 밑으로 했다가 241선을 돌파하는 이날부터 이 주식을 사가지고 3일선, 5일선을 따라가 이렇게 가고, 이 3일선, 5일선을 이렇게 이탈할 때는 일단 팔고, 여기서도 팔았다가 여기 이제 15,000원을 돌파하면은 새로 사는 이런 방법을 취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도 이 3일선, 5일선을 따라 이탈할 때는 일단 처분하고 올라타면 샀다가 이탈하면 처분하는 방법으로 투자하는 게 현명한 투자 방법이라고요. 제 나름대로 시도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 종목은 CIS라는 종목인데요. 이 앞에 조금 오르다가, 자, 우리는 항상 3일선, 5일선만 가지고 이걸 이탈하면 일단은 주식을 팝니다. 그래가지고 241선을 지지하고 여기서 3일선, 5일선을 만나 가지고 241선을 지지하는 이날 매수를 해가지고 계속 유지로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241선을 이탈하면 얼마나 빠질지 모르니까 다시 241선을 돌파하는 날로 매수 시점으로 보면 좋겠고요. 이 RSI가 물에서 벗어나는 날, 뭐 이날도 괜찮지만은 이렇게 확실하게 RSI가 241선을 돌파한 양봉이 나오는 날 매수를 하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 또 다른 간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맥 ICS인데요. 이렇게 쭉 241선 위에 놀다가 이렇게 물의 어머니 기운이 물에 들어온 날, 다음날 요게 매수 시점으로 봅니다. 그래가지고 3일선, 5일선을 쭉 타고 가다가 여기서 이날 이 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 매도하고 여기 또 올라타니까 한번 사보고 또 가지고 가다가 여기서 최종적으로 3일 5일선을 이탈했으니까 침을 달고 이렇게 팔고 나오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으로 보겠습니다.
자, 비트 컴퓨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 컴퓨터. 자, 이 종목도 이렇게 가다가 241선을 일단 이탈하다가 241선을 돌파하는 요날, 이날을 매수 시점으로 해가지고 항상 이 RSI가 물에 들어왔다가 나간 때를 주시하고 있다가 241선을 돌파하는 이 시점에 매수로 해가지고 4,500원짜리를 지금 만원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RSI와 241선을 염두에 두고 간단한 방법으로 투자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또 이번에 또 씨젠을 한번 볼까요? 간 종목이고 가비아를 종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든 종목이 이렇게 240일 싹 이탈하는 종목을 관찰해야 됩니다. 이렇게 242선을 이탈하다가 241선을 이렇게 돌파하는 날, 이날 주식을 매수하는 게 좋은 투자라고 합니다. 241선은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입니다. 1년선이기 때문에 1년선을 위에서 돌파하는 날을 매수 시점으로 해가지고 계속 가지고 가는 게 현명한 투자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삼성 SDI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SDI도 지금 241선을 이탈했다가 잠깐 이거는 음봉이기 때문에 양봉인 이날 매수 시점으로 해가지고 이제부터 가지고 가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어느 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느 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시점을 잘 파악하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에이스테크인데 지금 이제 4일 전에 241선을 돌파했습니다. 241선 밑에 있을 때는 그거는 우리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241선을 돌파한 이날부터 주식을 보는 방법은 제가 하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씨젠도 한번 볼까요? 씨젠도 지금 계속 241선 위에 놀았습니다. 여기서 241선을 돌파하고 난 이때 2만원대 사놔놓고 있으면은요, 14,000원까지, 14만원까지 갔습니다. 이렇게 241선을 돌파하고 나서 주식을 사놔놓고 있는 게, 또 241선을 많이 이탈하면은 그때 사가지고 다 팔모됩니다. 부광약품을 한번 볼까요? 부광약품도 계속 241선 밑에 있다가 여기서 241선을 돌파했습니다. 241선을 돌파하고 보통 241선을 돌파한 주식이 다시 241선을 한번 찍을 때 그게 투자의 맥점입니다. 이렇게 241 찍은 종목을 관심 있게 보세요. 241선을 찍은 종목이 시세를 분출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계속 타고 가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스코넬이라는 어제 일자리 창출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최근에 241선을 돌파해 가지고 지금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지금 조금 200, 지금 5일선을 이탈하고 있는데 혹시 이 종목이 241선을 만일에 찍는다면은 다시 한번 신경을 이탈 찍고 올라온다면은 더욱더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데는 대북주가 굉장히 많이 움직이습니다. 대북주를 특수건설입니다. 특수건설. 자, 241선 밑에 있을 때는 찌글찌글 움직이다 241선 돌파하고 나니까 오늘 상한가 큰 양봉이 났습니다. 요렇게 241선 돌파하고 요게 딱 찍은 거, 요런 종목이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241선 다시 한번 찍은 거. 그 다음 보겠습니다. 우원개발, 이 종목도 241선을 돌파하고 다시 241선을 이렇게 왔다 가는 요 종목이 시세를 분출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동아지질은 아직 241선을 돌파를 안 했네요. 자, 바디 디렉트. 바디 디렉트처럼 이렇게 241선을 돌파하고 다시 241선을 이렇게 찍는 종목이 그 다음에 주시해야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주식이 만원짜리가 지금 2만 몇천 원 가고 있습니다. 자, 아미코젠도 이제 241선 돌파해가지고 큰 양봉이 발생했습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도 241선 돌파하고 장대 양봉이 발생했습니다. 지금은 장이 굉장히 동해 번떡 서해 번떡 하는 이런 장입니다. 선거가 끝나고 나서 대북주가 먼저 움직이고 수소차가 또 움직이다가 지금은 오늘은 또 건설주가 움직이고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처를 빨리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난강토건을 보겠습니다. 난강토건도 241선을 돌파하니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41선을 돌파하고 나서 큰 손들이 들어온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 합니다. 특수건설 아까 봤고 이화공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화공영도 241선을 돌파하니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241선을 돌파한 종목만 찾아도 이렇게 상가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241선을 돌파하는 종목을 상당히 찾고 관찰하는 게 투자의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대욱이라는 종목도 241선을 돌파하니까 오늘 상한가가 났습니다. 이렇게 241선을 돌파하는 종목에 신경을 쓰고 투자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으니까요. 그런 투자 방법을 쉽지만은 여사로 생각하고 투자를 하니까요. 그 점 유의하시고 이렇게 241선 돌파하면은 벌써 조금씩 조금씩 오르도록 이렇게 크게 오릅니다. 그 점 유의하시면서 좋은 시세를 거두었으면 합니다. 자, 241선 돌파한 종목들이 이렇게 큰 시세를 오름폭이 좀 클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241선과 볼린저 밴드 중앙선 그리고 3일선으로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여기서도 3일선 위에 말씀만 보고 내 종목이 3일선 5일선 위에 있으면은 가 있고 안 그러면 파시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3일선 5일선 3일선이나 볼린저 밴드 중앙선 밑에 있으면은 팔고 중앙선 위에 있는 종목만 하고 241선을 돌파한 종목 위주로만 보는 것도 투자에 좋은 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MG캠 생명과학이 많이 떴습니다. MG캠 생명과학이 떴는데 이 종목도 그러고 여러분들 거래량이 대기 터지면은 일단은 바닥에서 터질 때는 전에 이 종목이 이게 안 터졌을 때는 바닥에서 이때는 저희가 이 종목을 추천했습니다. 큰 손들이 많이 샀다고. 그러나 이게 거래량이 최고로 폭발했을 때는 일단은 이분들이 처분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것은 파는 사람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폭발합니다. 바닥에서는 거래량이 폭발하는 것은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거래량이 폭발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거래량이 폭발할 때는 아, 팔구나, 세력들이 일부 현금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봤으면 좋을 듯 합니다. 바닥에서 거래가 있는 종목을 또 하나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원익 IPS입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었습니다. 241선 아래서 실었는데 이제 내일부터 241선을 돌파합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이제는 오름폭이 뭐 10%, 15% 이렇게 크겠지요. 이때까지 여기서 매집을 다 했으니까 요런 종목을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원익 IPS입니다. 원익 IPS. 자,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세 분출할 일만 남았습니다. 이 종목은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투자자에 보면은 외국인이 27%나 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지금 코로나 바람에 못 올라온 종목이니까요. 관심 있게 보았으면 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원익 IPS 240810입니다. 자, 지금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